네, 안녕하십니까, 에릭입니다. 네, 또 구독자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힘입어서 제가 또 구독자 이벤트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지난번 이벤트의 주인공이 켄 피셔였다면 이번 이벤트의 주인공은 레이 달리오인데요. 오늘은 레이 달리오의 신간인 빅사이클의 내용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에 대한 소개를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레이 달리오, 뭐 소개가 필요 있겠습니까? 대표적인 투자 거장 중에 하나죠. 그리고 변화하는 세계 질서라는 베스트셀러를 쓴 작가로도 유명하고요. 이런 레이 달리오가 최근 새로운 신간을 냈는데 바로 빅사이클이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빅사이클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독자 이벤트 소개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빅사이클이 어떤 내용이냐, 굳이 말하자면은 변화하는 세계 질서의 심화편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변화하는 세계 질서에서 레이 달리오가 패권국의 운명을 결정하는 다섯 가지 요소를 얘기하잖아요. 경제적 요소, 국내 갈등, 국제 갈등, 기술 발전, 자연재해, 이렇게 다섯 가지를 얘기하는데 이번 신간 빅사이클에서는 그 중에서도 이 경제적 요소, 그리고 더 자세히 보면은 장기 부채 사이클에 좀 더 집중해서 설명을 한 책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경제적 요소에서 레이 달리오는 이제 부채의 흐름으로 경제를 설명하지 않습니까? 짧은 주기로 반복되는 단기 부채 사이클이 있고 긴 주기로 반복되는 장기 부채 사이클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데, 단기 부채 사이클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다는 말이죠. 대표적인 예로 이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발발부터 지금까지가 이 단기 부채 사이클인데, 레이 달리오는 이 단기 부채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장기적으로 부채가 쌓여가고 언젠가는 부채를 감당할 수 없는 순간이 오게 되면은 붕괴가 일어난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는 이 장기 부채 사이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진 않았거든요. 장기 부채 사이클이 정확히 어떤 거고 어떤 원리로 작동이 되고 무너질 때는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설명한 적이 없는데, 이번 신간에서는 이 장기 부채 사이클이 어떻게 작동되고 또 어떤 모습으로 붕괴되는지 디테일하게 설명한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은 총 네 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네 부에 걸쳐서 레이 달리오의 이론인, 여기서 장기 부채 사이클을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라고 또 바꿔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대규모 부채 사이클을 총 네 부에 걸쳐서 증명을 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일 부에서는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 뭔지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고, 그리고 간단한 수식을 통해서 이 메커니즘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부에서는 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 어떻게 붕괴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삼 부에서는 앞서 일, 이 부에서는 이론적인 설명을 했다면 삼 부에서는 이제 과거의 실제 사례를 가져와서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 실제 사례를 통해서 조명하고요. 그리고 사 부에서는 그럼 지금은 어떤 상태고 달리오는 미래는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라는 이론을 설득력 있게 전달하려고 하는 게 이 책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레이 달리오가 일 부에서 사 부까지에 걸쳐서 어떤 식으로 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을 얘기하는가를 간단히 살펴보자면, 우선 일 부에서는 핵심 개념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건전한 화폐와 신용에서 느슨한 화폐와 신용으로 가는 단계다. 그러니까 건전한 화폐라는 것은 달리오는 여기서 경화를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금태환 제도같이 지급보증 가능한 실물자산에 연동돼 있는 화폐를 얘기하는 거죠. 금태환 제도 같은 경우에는 보유한 금만큼의 돈을 찍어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경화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불안 화폐로 점점 가버린다는 거죠. 이제 가지고 있는 실물 자산에 상관없이 화폐를 찍어낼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은 화폐와 너무 많은 신용이 창출되면서 거품이 형성되고 이게 붕괴가 되고 다시 부채가 축소되는 이 과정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의 핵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화정책의 변천사로 설명을 하는데, 우선 처음에는 앞서 말한 건전한 화폐 시스템, 경화 시스템인 엠피 제로에서 출발을 합니다. 여기서 엠피라는 것은 통화정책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다가 더 많은 화폐를 찍어내고 더 많은 신용을 창출하기 위해서 이 경화 시스템에서 벗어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천구백칠십 년대 이제 닉슨 쇼크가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는 금리를 통해서 화폐를 조절하는 시스템으로 돌입을 하게 되고요. 그러다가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제는 중앙은행이 시장과 경제에 직접 유동성을 투입을 하는 새로운 통화정책으로 넘어갑니다. 그게 이제 엠피 투라고 레이 달리오는 얘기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금융위기 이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 이제 중앙은행이 금리를 제로금리까지 내리고 이 위기를 진화하기 위해서 유동성을 막 투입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여기서 또 한 발 더 나아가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이제는 정부까지 손을 잡고 돈을 뿌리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당시에 연준이 금리를 제로금리로 내리고 유동성을 투입하고, 그리고 정부도 지원금을 막 뿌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재정정책을 사용했는데 요 두 가지가 합쳐진 게 이 통화정책의 마지막 단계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부채가 정점에 달해서 더 이상 유지할 수 없게 되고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 꺾이면서, 그러니까 부채를 감당할 수 없게 되면서 붕괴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다시 초기로 돌아간다는 거죠. 다시 경화 시스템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은 경화 시스템으로 돌아가지 않더라도 한번 이 나라가 망했으니까 이 나라의 자산에 대한 신뢰가 없잖아요. 그래서 금리를 아주 높게 책정한 수준에서 유지가 되는 그런 통화 정책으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라고 달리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이클에 대해서 알려면은 부채 부담이 어느 정도냐, 이거를 파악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부채 부담을 측정하는 지표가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뭐 백이십 퍼센트에 당한, 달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달리오는 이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라는 지표는 정확하지 않다. 왜냐면은 부채 문제의 핵심은 버는 돈과 갚을 돈의 싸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벌고 내 자산이 얼마나 있고 그거 대비해서 이자 부담이 얼마고 갚아야 될 돈이 얼마고, 이게 중요한 거지, 단순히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을 보는 거는 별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부채가 얼마나 부담되는지 이거를 알기 위해서 달리오는 네 가지 지표를 제시하는데요. 우선은 소득 대비 부채와 소득 대비 부채 상환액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버는 돈 대비해서 빚이 얼마나 있는지, 또 버는 돈 대비해서 이자는 얼마나 나가는지 이 부담을 조명하는 거고, 두 번째는 또 금리와 물가 상승률이 이 소득과 부채에 있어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물가 상승률이 얼마나 되고 그에 따라서 내 실질 소득이 아닌 명목 소득은 얼마나 늘고 또 이자율은 어떻게 변하는지, 이 소득과 부채 부담에 변화를 주는 이런 요인들을 살펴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얼마를 버는지도 중요하지만 내가 얼마가 있는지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가진 돈 대비해서 얼마를 갚아야 되는지, 그래서 저축 대비 부채라는 지표로 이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달리오는 앞서 본 네 가지 지표들을 이런 간단한 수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만든 지표로 봤을 때 주요 선진국들의 부채 부담이 얼만지를 나타내는데요. 그게 바로 제가 이 빨간 박스로 표시해둔 부분입니다. 지디피 대비 봤을 때보다 정부 수입 대비로 봤을 때 이 부채 부담이 훨씬 더 심각한 수준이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부에서는 전반적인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면은, 그럼 이 부에서는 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 붕괴될 때 어떤 식으로 붕괴되는지를 설명하는데요. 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 붕괴의 핵심은 바로 중앙정부와 중앙은행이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레이달리오는 지난 백 년간 서른다섯 건의 중앙정부 및 중앙은행 파산 사례가 있었는데, 요거를 분석해서 중앙정부와 중앙은행 붕괴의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홉 단계로 이루어졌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선 일 단계부터 사 단계는 민간 부문과 중앙정부의 위기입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져서 민간 부문이 약세가 되고, 그러니까 민간 경제가 부채에 시달릴 때 대신 중앙정부가 이 짐을 짊어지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원래대로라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가 올스톱 되니까 민간 부분이 완전히 폐허가 됐어야 됐는데, 중앙정부가 그때 등판을 해서 여러 가지 지원금을 뿌리면서 이 민간 경제의 피해를 중앙정부가 어느 정도 소위 말하는 몸빵을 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게 중앙정부의 부채가 점점 더 커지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중앙정부의 재정수지가 악화되면서 채권금리가 오르게 되고, 그 나라 통화로 표시된 자산들이 안 좋은 모습을 보인다든지 이 나라의 외환보유고가 떨어진다든지 뭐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달리오는 대표적으로 이 해당 국가의 장기채 금리가 오르는데 그 나라의 통화 가치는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게 중앙정부 위기에 거의 막바지에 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중앙정부의, 중앙정부가 더 이상 부채를 감당하기 힘들어지게 되면은 이거를 중앙은행에게 다 떠밀게 됩니다. 그러면 중앙은행이 이 처리 못한 부채들을 다 감당하기 시작하는데, 중앙은행이라고 이 무적은 아니죠. 돈을 찍어내서 이 부채를 다 떠안게 됐습니다만 이미 부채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앙은행으로서는 계속해서 손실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투자자들이 불안해서 더 이 나라의 채권을 던지고 중앙은행은 또 돈을 찍어내서 이 채권을 매입하고, 그런 과정에서 금리가 더 올라가게 되다 보니까 중앙은행은 계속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 죽음의 소용돌이에 빠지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결국 중앙은행이 이 손실을 감당할 수 없게 됐을 때 이 시스템의 붕괴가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레이달리오가 말하는 deleveraging에 들어가는 거죠. 그 단계가 이 칠에서 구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앞서 일, 이 부에서는 대규모 부채 사이클의 개념과 또 부채 사이클이 붕괴될 때 어떻게 되는지를 봤다면 이제 삼 부에서는 실제 역사를 통해서 한번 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을 조망합니다. 우선 천팔백육십오 년 남북전쟁 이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세계 이 차 대전까지를 쭉 보는데, 세계 이 차 대전을 기점으로 한 이유는 우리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의 체제 이전과 그 이후를 나눠서 보는 거죠. 그래서 이 기간의 역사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이라는 게 과거를 보면은 이 미국에서도 한번 이 사이클이 돌았던 바가 있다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남북전쟁 이전에 미국의 부채 문제가 상당히 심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팔백육십오 년 그 즈음까지 해서 미국의 부채 비율이 처음으로 지디피 대비 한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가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사회적인 갈등도 굉장히 심했죠. 그래서 남북전쟁이라는 내전을 치르고 나서야 이제 부채가 어느 정도 해소되고 deleveraging 하는 그런 국면을 겪게 되고, 그리고 다시 경제가 부흥하기 시작합니다. 천팔백 년도 후반, 천구백 년도 초반 이때 이제 기술 혁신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송전 시스템도 이때 정립이 됐고, 자동차도 발명되고 비행기도 발명되고, 그리고 유럽에서 엄청난 이민자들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노동력이 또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가 굉장히 크게 발전을 하는데, 이 경제가 발전하는 과정에서 경제적 불평등이 심화되고 또 부채가 쌓이게 되면서 이 갈등이 극까지 올라가다가 일 차 대전이 발생합니다. 또 일 차 대전 발생 후에 이 차 대전 전까지, 또 전간기에서는 다시 경제 발전 및 평화로운 시기를 겪다가 또다시 부채가 쌓이고 갈등이 심화되는 과정을 겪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인류 역사상 가장 암울한 십 년대가 아니었나 싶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돌입하게 되는데, 이때 당시에 이 관세전쟁이 벌어지죠. 국제 갈등이 극심해지고 또 국내 갈등도 극심해집니다. 이제 유럽에서는 파시즘이 득세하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을 맞게 되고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안 좋다가 이제 이 차 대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그 이 차 대전 종전 이후 지금까지 그 과정을 또다시 쭉 레이 달리오가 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의 관점에서 다시 조망을 합니다. 이렇게 단순히 미국만 보는 게 아니라 그럼 중국과 일본은 대규모 부채 사이클로 봤을 때 어떤 상황일까 진단을 하는데, 여기서 레이 달리오의 태도가 그 전작인 변화하는 세계 질서와는 상당히 많이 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에 대해서는 지금 대규모 부채 사이클 붕괴를 겪고 있다. 근데 이 부채 사이클이 무너졌을 때 현명하게 디, deleveraging하는 방법이 있고 불행하게 deleveraging하는 방법이 있는데, 중국은 지금 어느 쪽으로 갈지 갈피를 못 잡겠다. 그리고 경제적 요인 외에도 국내 갈등이라든지 국제 갈등이라든지 자연재해라든지 기술 발전이란 요소, 이 다섯 가지 요소로 중국을 봤을 때도 기술 발전 외에는 나머지 네 가지 요소가 모두 중국이 안 좋은 상황이다 라고 진단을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사 부에서는 달리오는 그럼 지금은 어떤 상황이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까지의 논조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미국의 빅사이클이 거의 이제 말미까지 왔다는 거죠. 경제적인 요소도 대규모 부채 사이클의 붕괴 직전까지 왔, 왔다. 나머지 국내 갈등이나 국제 갈등 같은 요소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건 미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주요 선진국들도 빅사이클이 넘어가는 그 목전까지 왔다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세계 분위기가 마치 일 차 세계대전 직전, 이 차 세계대전 직전 같은 분위기를 띠고 있다는 거죠. 부채 위기가 심각해지고 이 각 국가 간의 갈등, 그 국가 안에서의 갈등, 이런 것들이 거의 극에 달한 수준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신흥국은 그래도 좀 좋게 평가했는데요. 지금 세계가 탈세계화의 흐름으로 가고 있지만 신흥국에서는 이 자본의 이동, 일, 인력의 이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되는 이 세계화의 흐름이 멈추지 않았다. 그래서 신흥국 같은 경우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국가들, 그러니까 국내 갈등을 줄이려고 하고 교육과 기술에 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올바른 방향을 가려고 하는 신흥국들은 앞으로 이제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이 세계에 있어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것이고, 반대로 건전하지 못한 쪽으로 가고 있는 신흥국들은 도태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신흥국 사이에서의 양극화가 두드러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럼 미국은 이대로 끝이냐에 있어서는 아니다, 미국도 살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서 삼의 법칙을 제시하는데요. 한마디로 이 지디피 대비 재정적자를 삼 퍼센트로 줄여야지 이제 미국이 살 길이 있는데, 이렇게 재정적자를 줄이는 방법은 세 가지다. 금리 인하, 증세, 재정지출 삭감. 요 세 가지를 삼 년 안에 해내야지 미국이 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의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왜 지금 이런 내용의 책을 출간한 것인가에 대해서는 뭐 너무 명확하죠. 이 장기적인 사이클이 넘어가는 그 구간의 목전에 우리 세계가 있다고 달리오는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달리오는 이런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시기에는 또 상당히 큰 투자 기회들이 발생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국가 기준에서 봤을 때는 달리오는 제삼의 신흥국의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변화하는 세계 질서와 그거를 전후한 달리오의 행보 때문에 이 친중 달리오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박혀있지 않습니까? 근데 달리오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중국을 손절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헝다 사태가 터지고 시진핑이 영구 집권 체제를 갖추게 되면서 이제 중국을 별로 안 좋게 보는 거죠. 미중 갈등이 격화되는 것도 미국뿐만이 아니라 중국도 안 좋은 거라고 본 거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인도를 상당히 크게 밀었던 것으로 유명하고요. 앞서 말한 건전한 길로 나아가려고 하는 신흥국이 상당히 큰 이득을 볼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제삼의 신흥국을 굉장히 좋은 투자처로 봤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을 살리는 방법 세 가지가 이제 금리 인하, 증세, 지출 감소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또 제가 바로 직전에 올린 영상이 폴 튜더 존스 영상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폴 튜더 존스도 이 똑같은 세 가지 방안을 얘기했습니다. 금리 인하, 증세, 지출 감소. 그래서 특히 금리 인하 같은 경우는 이 미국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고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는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다라는 내러티브가 강해지면은 이 통화 정책도 결국에는 그쪽 방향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또 이건 조금 철학적인 얘기일 수가 있는데, 달리오는 이 대규모 부채 사이클과 더불어서 이제 본인의 이 이론이잖아요. 다섯 가지 요소로 이제 세계의 질서가 변한다라는 이 이론을 얘기하면서 영구운동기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를 결정론적인 세계관으로 바라보는 거죠. 어떤 인과의 방식은 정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풋을 알면은 자연스레 아웃풋도 알 수 있다. 우리가 정해진 수식의 값을 넣었을 때 어떤 답이 나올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듯이 초기 조건을 알면은 그 미래를 알 수 있다는 게 결정론적인 세계관인데, 이런 결정론적인 세계관 하에서 이 달리오의 이론을 접하면은 이 달리오의 결론을 반박하기가 좀 힘듭니다. 물론 이제 디테일한 부분에서 좀 반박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달리오의 전반적인 이 논리의 흐름이 꽤나 탄탄하기 때문에 달리오의 결론을 달리오와 같은 방법론으로 반박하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세계를 결정론적인 세계관이 아니라 그와 반대되는 방식으로 돌아간다고 한다면 확률론적인 세계라든지 이런 정해진 인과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는다든지 라는 식으로 또 세계를 바라보시는 분들은 또 충분히 이 결론에 대해서도 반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책은 누구를 위한 책이냐? 이 성공한 매크로 헤지 펀드 매니저가, 그러니까 세상의 흐름의 변화에 따라서 투자하는 방식의 투자로 성공한 투자자의 세상 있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 특히나 경제적인 요소에 집중해서 그러한 분들, 그리고 삼 부에서 보면은 또 경제사를 다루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특히 이 이 차 대전 전후에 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경제가 어떻게 흘러왔는지 궁금하다 싶은 이 경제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읽어보시면은 상당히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이 책을 읽지 않더라도 서가에 꽂아놓으면 좀 있어 보이는 책입니다. 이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책이 좀 예쁘잖아요. 그리고 초판 한정으로 이렇게 귀엽게 생긴 핸드북도 증정을 한다고 하니까 이 서가에 꽂아놓으면 좀 있어빌리티가 되는 그런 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아, 제가 좀 죄송하게도 이번 이벤트는 책을 많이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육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참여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랜덤으로 다섯 분을 선정을 할 텐데요. 아, 지난번에 보니까 정말 정성스러운 댓글을 정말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이게 다들 너무 댓글을 정성스럽게 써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이걸 골라내는 게 저도 마음이 아프고 댓글을 쓰신 분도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냥 참여 의사만 밝혀주시면은 그냥 랜덤으로 다섯 분을 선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칠일 커뮤니티에 당첨자 발표를 하고 지난번과 같이 당첨자분들이 이제 도서 수령할 수 있는 구글 폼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